ABAC 같고 기인각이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 ABC와 변 AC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돼요. 외접원의 지름 2R하면 사인 법칙 떠올려야 되죠. 각과 마주보는 한 변 세트 필요한데요. 사인 120도 분의 4랑 같죠. 사인 120은 사인 60이랑 같고 분모에 있으니까 역수 루트 3분의 2, 루트 3분의 8 유리화하면 3분의 8 루트 3. 기역은 옳은 것. 니은 CP 길이가 1일 때 BP 길이의 제곱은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꼭지각이 120이니까 180에서 120 빼고 2로 나누면 C각이 30도예요. 두 변과 끼인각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BP제곱 구할 수 있죠. 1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4, 코사인 30, 17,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이죠. 마이너스 4 루트 3. 니은도 옳은 것. 디귿, BP제곱 더하기 CP제곱의 최소값을 묻고 있어요. 역시나 BCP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볼 수 있는데요. CP를 X라고 하면 BP제곱을 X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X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X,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BP제곱 더하기 CP제곱을 X의 2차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CP제곱이 X제곱이니까 이렇게 X의 내림차순 정리하면 2x제곱 마이너스 4 루트 3x 플러스 16이요. 2차 함수 최소값 구하듯이 마이너스 3하고 2하고 하면 마이너스 6해서 플러스 10이죠. X의 길이 범위가 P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니까 X는 0부터 이 AC 길이 전부일 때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2고 여기 60도라서 루트 3으로 나눈 루트 3분의 2고 1대2 관계니까 전체 AC 길이가 루트 3분의 4예요. 루트 3이 x의 존재 범위에 들어가죠. 그러니 이 값의 최소값은 10이에요. 디귿은 9라고 했으니까 옳지 않은 것. 옳은 것 정답은 3번.